성남에서 시민운동을 하다가 조금만 좀 살살했으면 됐을 텐데 끝장을 또 보잖아요.
네. 어. 아,
구속이 된 적이 있었죠.
아.
그런데 가면은 짐이 오더라고요. 눈물을 흘리면서 그걸 이렇게 다 열어보면서 정리를 하는데 지갑이 나오는 거예요.
네네네.
어, 거기에 아주 쭈글쭈글한 할아버지하고 손자 같은 사람 이렇게 둘이서 이렇게 이렇게 배고파가지고 이렇게 꼬부리고 있는 그런 사진이 껴 있는 거예요.
네. 네. 오.
그게 나중에 들어보니까 무슨 아프가니스탄 그쪽에 전쟁 후에 그렇게 힘든 사람들을 사진에 스크랩을 해서 자기 지갑에 넣어놨던 거예요.
네네. 음. 야. 야.
그러면 마누라 사진이 나오든지 아들 사진이 나와야 되는데 도대체 그 사진이 이렇게 서서 정리를 하다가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 게 식탁 앞에 그냥 주저앉았어요.
아. 네. 야. 아.
아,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음. 이 사람이 더 이런 사람이었나. 십 년을 살았는데도, 십일 년을 살았는데도 이 사람을 잘 모르고 있었다.
음.
그때 이재명을 다시 한번 또 받아들이게 되는.
아.